안녕하세요. 오산 천지일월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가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뭐 몇 월에 탄생석, 뭐 몇 월에 탄생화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응. 있지.
근데 생일마다 어울리는 장신구가 있을까요?
응. 있죠. 일월달 생일부터 십이월달 생일이잖아. 그래서 십이지야.
네.
<laughs> 근데 사실은 어, 궁금해 하신 분들도 많이 있어, 이런 거를.
네네네.
근데 한번 해주고 싶었거든, 사실은.
그렇죠. 아, 너무 좋습니다.
어? 한번 해주고 싶었는데 어, 오늘 하게 됐네. 일월달 생일분들은 뭐 기네트라고 해서 어, 짙은 붉은색 있잖아.
음.
짙은 붉은색으로 브로치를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뭘 뜻하는 거냐.
네.
진실, 충실, 우애 요런 걸 뜻하는 거야. 일월달 생일은.
음. 네.
그래서 어, 가네트 짙은 붉은색 지니면 좋다, 몸에.
네.
그러면은 행운이 온다.
음.
그지? 행운이 있겠지?
네.
나한테 좀 맞는 좋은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월달 생일은 자수정이라고 가지색.
그렇죠. 음. 네.
보라색인가?
네.
가지색은 이제 뭘 이거는 저기를 하냐. 평화와 성실을 이제 의미하는 그런 뜻이야.
음. 네.
또 이제 삼월달. 삼월달은 산호, 빨간색. 우리 왜 옛날에 산호 빨간색도 많이 반지 엄마들이 많이 했어.
음.
옛날에 우리 시대 때는. 어, 산호 빨간색, 침착, 용감, 총명이라고 그래 뜻이.
음.
그래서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사월달 생일분들은 다이아몬드 있잖아, 하얀색.
네.
하얀색을 하면 순결 고기래. 그게 <laughs> 고귀하다 이러잖아.
<laughs> 그렇죠.
어, 그리고 이제 오월달 생일.
네.
오월달 생이신 분은 이제 빛이, 빛이 파란색은 행운하고 행복을 가져온대. 어?
어. 네.
행복과 행운을 가져온다니까 어, 지님은 좋을 것 같고, 또 유월달 생일이신 분은 진주, 흰색 진주. 뭐 옛날에 뭐 눈물 하니까 진주 하면 안 된다 하잖아.
네.
근데 유월달 생이신 분은 진주 흰색, 건강하고 장수하고 부귀를 뜻한대. 어?
음.
그래서 유월달 생일이신 분은 진주 하얀 걸 지니면 좋다.
네.
또 칠월달에 시, 이제 생일이신 분은 누비, 빨간색 누비.
루비. 어.
<laughs> 어, 누비가 빨간색을 내가 지니게 되면 칠월달 생이신 분을 가지고 있으면 열정, 인내, 뭐 위험 이런 거를 가지고 갖추고 있다. 그러니까 좋다. 또 팔월달 생일은 뭐 사드 우익스라고 이렇게 있잖아.
네.
그런 거는 연한 검정색.
음.
연한 검정색은 이거는 부부의 행복과 화합을 뜻한대. 어?
어.
그래서 몸에 지니면 좋다.
네.
응? 그리고 구월생은 블루 사파이어라고 해서 블루 색깔.
음.
그러면은 자애, 성실, 덕망 뜻을 갖고 있대.
네.
어, 그래서 어, 블루 색깔을 하면 좋다.
블루.
구월생은. 하고 이제 시월생.
시월생은 오팔, 다섯 가지 색깔 나는 거 있잖아.
아, 네네네.
어? 인내와 한해, 한희 이런 이거를 어, 저기 한대, 상징을 한대.
네. 음.
그리고 십일월생은 토파즈라고, 토파즈라는 하늘색이 있다. 하늘색.
네네.
하늘색은 우애와 희망과 결백을 <laughs> 증명하는 그런 거래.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몸에 지니면 좋대. 이제 어쨌든 반지를 하든지 목걸이를 하든지 어, 할 수 있잖아. 팔찌를 하든지 아니면 브레지를 하든지 그렇게 하면 좋겠고, 또 십이월생, 십이월생 커키색, 포키색, 포키색, 포 청색.
네. 네. 네.
청색은 성공과 승리를 뜻한대. 그거를 지니게 되면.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다는데, 근데 나 역시도 이제 이 길을 가고 있지만 궁금할 때가 있었어. 아, 나는 생일이 몇 월 달인데 뭘 지니면 좋을까? 그리고 우리 손님들도 또 물어봐.
어. 네.
혹시 선생님 나 생일이 몇 월 달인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보석을 한다면은 무슨 색을 하면 좋을까요? 이런 분들이 많이 있거든. 아서 물어본 분들이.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가르쳐줘. 어, 또 이렇게 유튜브를 보신 분들도 궁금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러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선생님, 그러면은 다른 월생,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칠월인데 저는 이제 루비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아, 칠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갑자기 제가 막 토파즈 이렇게 막 차고 오면은 이 기운을 제가 받지를 못하는 건가요?
아, 아, 아. 그건 당연하지. 왜냐면 일월생과 이월생, 시, 저 십이월생까지 다 각자가 틀리잖아.
네. 음.
각자가 틀리고 보석도 다 틀리잖아. 색상도 다 틀리잖아.
네.
그런데 내가 저걸 갖고 싶다 해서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자수정을 지냈어, 여기다.
네.
지냈는데 내가 다이아를 갖고 싶어.
네.
뭐 여기다 자수정을 지냈는데 여기 다이아를 했어.
네.
그럼 그 기운을 다 받지는 못하겠지. 왜? 다 정해져 있잖아.
음.
그러니까 정해져 있겠지.
그쵸.
괜히 정해진 건 아니지 않을까?
아, 그렇겠네요.
그런 생각이 드네.
그렇겠네요.
그러니 이제 쉽게 말하면 이것도 갖고 싶다 저것도 갖고 싶다 그런 분이 계시잖아. 그런 분들은 그래도 나를 위해서 하실 것 같으면 그 달래 있는 나한테 좋은 거를 지녔으면 좋겠다. 다른 것보다는 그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자신이 정해져 있는 것만 골라 먹어도 충분하다.
그렇지, 그렇지.
겠네요.
응, 응, 그렇지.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예, 오늘은 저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